내렸습니다. 문이 열렸습니다. 준호 씨가 내렸네요. 오늘은 지팡이를 짚고 오셨네요. 오, 멋쟁이 신사 씨 역시. 준호 씨 안녕하세요. 날씨가 많이 춥죠?
많이 좋아지.
너무 멋있으죠?
아, 다행이네요. 걱정 많이 했어요.
예. 근데 무대에서 지팡이 하는데 조심하십시오, 뒤에.
무대에서도 그냥 자, 우리 좀 지나갈게요. 길 막지 말고 갈게요.
조심해.
네, 뒤에 팻말, 뒤에 팻말.
뒤에 표지판 있습니다. 뒤에.
뒤에 표지판, 표지판. 네, 속도 조금만 낼게요.
조심, 조심, 조심.
뒤에 조심하세요.
뒤에 속도 조금만 낼게요.
<laughs> 야, 뒤에 누가 눈이 있니, 너들? 백스텝 장난 아니다.
자, 그대로 무리하지 않게.
앞에 카트 조심, 뒤에.
자, 이제 좀 이제 뒤로.
자,
뒤에 봐주세요. 뒤에 카트 있어요. 카트.
카트 조심하세요. 뒤에 카트 조심. 조심.
자, 이제 왼쪽으로 갈게요.
왼쪽으로 갑니다.
여기로 안 가고?
저로 돌아서 들어가요. 준호 씨 힘들겠지만 하트 한번 부탁드려도 <laughs> 고마워요.
얼굴살이 빠지신 것 같아요.
뒤에
턱 라인이 완전. 네, 날카로워졌어요. 완전.
우리 다음 작품도 기대하고 있습니다. 드라마.
아, 이번에 발표 났던데. 발표 났던데.
네, 기사 쫙 나왔던데. 태풍으로 나오는데. 강태풍.
완전 멋있을 것 같아요.
네. 강태풍 기대하고 있습니다. 조심하십시오. 저쪽으로 들어가셔야 돼요. 저쪽으로. 저쪽으로. 네. 네. 준호 씨 잘 다녀와요. 준호 씨 식사 잘 하시고.
여기까지만 할게요.